얘기를 하기 이전에 그 후보자들을 놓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기자들 앞에서 일일이 소개를 하면서 이 사람들이 앞으로 이걸 이끌어 나갈 사람입니다. 질문하세요라고 딱 던져주고 나니까 기자들이 그런 경우가 없었잖아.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이래. 대통령이 직접 인선자들을 소개를 하고 그 기자들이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질문을 못 하는 거야. 특히 서훈 그 국정원장 내정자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질문 좀 하세요. 앞으로는 제가 <laughs> 공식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뭐 얘기해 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물어보시라니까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청와대에 출입하는 출입 기자들이 그동안 얼마나 주는 대로 받아 쓰고 어, 있는 대로 그 수동적으로 일을 해왔으면 갑자기 바뀐 시스템에 적응을 못하는.
음. 대표적인 적폐 중에 하나죠. 대통령하고 기억납니까? 옛날에 엠비엔 기자, 여자 기자 대통령한테 뭐 빨다가 빨다가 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욕 바가지로 처먹던 기자도 하나 있었고요. K모 기자라고 기억나는데 서훈 국정원장이 천구백팔십 년에 국정원에 입사해서 입사래.
그 회사라, 자기들도 회사라 부른다더라고.
예? 그렇죠. 예.
어.
무슨 기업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천팔 년 약 십여 년 전에 퇴직했어요. 이십팔 년 정도, 삼십 년 가까이 국정원에 근무했던 사람이고, 국정원 개혁을 하려고 하면 조국 교수 같은 경우는 검찰 개혁이 목적으로 임명됐다고는 하지만 검찰에 들어가서 개혁할 대상이 아니고 청와대에서 개혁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국정원 출신을 임명할 수밖에 없는 거는 다른 조직하고 또 달라서 국정원 조직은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출신만들만이 아는 개혁에 이런 사람들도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너 국정원장 해? 그러면 할게요 이런 게 아니고요. 어떻게 개혁할 것인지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해왔을 거예요. 근데 그 개혁의 요지는 뭐 어떻게 보면 다 단 하나인데 국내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국정원이. 지금까지 국정원이 개입했던 사건들 우리가 지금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해가지고 최근에도 알파팀 같은 경우도 국정원이 직접 알파팀에게 활동비를 지급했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댓글 부대 여론 조작하는 그런 팀들은 아예 없어질 수밖에 없는.
이게 이제 국정원이 앞으로 어떻게 개혁될 것인가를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기회는 없기 때문에 뭐 예상은 그렇게 상식적인 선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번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외신 기자가 한 명도 없, 없는 거야.
음.
참석하는 사람이.
어허, 어허.
왜 없나 했더니 하도 국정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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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에서 그 브리핑을 안 하고 기자회견을 안 해주니까 다 철수를 <laughs> 시켜버렸다는 거야.
음. 음.
파견돼 와 있던 특파원들을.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사람들을 뽑아갖고 다시 보내고 있다네. 예, 그 이제 이런 취재에 응할 수 있도록. 그만큼 청와대가 아, 국정 운영에 관련된 국민과의 소통이 전혀 없었다는 단편적인 예가 거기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서훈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는 그 국정원 삼 차장까지 했었다고 해요.
음.
뭐 실무자이고 직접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할 수 있는 그 어떤 개혁이 기존에 있는 구인사들, 이게 과거 정부는 그랬단 말이야. 어, 이명박 정부는 호남 출신의 국정원 직원들을 거의 싹쓸이 해서 해고를 시켰단 말도 있었고, 매 정부나 국정원장이 바뀔 때마다 검찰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옮겨가거나 사람들에 관한 물갈이 교체 같은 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인적 쇄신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로 쇄신해가지고 지금 있는 국정원 직원들이 제대로 된 업무를 할 수 있는, 댓글 같은 거 안 달고 선거운동 동원 안 되고 어, 후보자, 후보자나 중요 인물들 사찰 같은 거 안 하고 제대로 된 정보 업무에 활용될 수 있다라는 시스템을 난 이걸 좀 공개를 해줬으면, 만들어줬으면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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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훈 국정원 전 삼 차장은 북한에서 살아본 적도 있는 사람이에요. 경수로 건설을 지원한 한반도 에너지 개발기구 금호사무소 대표로 북한에 이 년 거주하게 됐습니다. 북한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지.
이것도 종북이라고 <laughs> 꼬투리 잡아서 지랄지랄하는 거 아니야 또?
뭐 하다못해 비서실장에 대해서도 주사파라고 뭐 비토를 넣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어쨌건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는 인물인데요. 이 사람이 지금 국정원 자체에 개혁이라는 말이 우리는 그냥 쉽게 막연하게 느끼지만 재탄생 수준의 완전하게 물갈이를 해버리겠다는 거거든요. 조직 개편도 그렇게 될 거고, 이건 물론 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신임 대통령이 국정원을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면 대부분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줍니다. 특별하게 뭐 하자가 있지 않는 한. 그러면 어찌됐건 이 개혁의 방향성은 딱 하나예요. 해외 업무와 북한 업무만 해라. 국내 정치에 절대 개입하지 마라. 사실은 이명박근혜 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그들이 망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거든요. 국내 정치에 개입해가지고 온갖 뒷조사들을 해가면서 하다못해 뭐 대법원장 사찰도 하고 이런 방식으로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되기 전에도 국정원 직원들이 탄핵 심판하는 재판관들의 성향까지도 뒤에 조사하는 이런 방식. 국정원 직원들이 각 정부 기관에 나가가지고 마치 사찰하듯 감시하듯 그렇게 있는 이 상태는 버려야 된다는 거죠.
이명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이 얼마나 그 무능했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대중국 관련해서 교육을 해보면, 자, 중국에 들어가서 중국의 고위층하고 연결되려고 하면 북한에 있는, 북한을 갔다 온 사람들이 대부분 고위층하고 또 연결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북한이라고 하는 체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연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중국의 외교 라인이라든지 실무 라인 안에 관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전에 다 국정원의 일종의 카운터 파트너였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맡아서 정보를 뽑아주거나 이제 어떤 그 국가가 은밀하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도움을 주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 그러니까 옛날에 그 무슨 뭐, 어, 뭐 북극곰 뭐 이런 그 암호명으로 불리는 그런 인사들이 사실은 종북 인사나 간첩이 아니고 원래 예, 중국 외교부하고 북한 외교부를 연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관련된 라인을 딱 끊어버리게 되면서 일단 중국 권력 핵심 또는 권력 실무하고 연결될 수 있는 라인이 끊어져 버렸고, 그것 때문에 삼성이라든지 이런 그 개별 기업들이 이 중국 정부하고 뭔가 교섭을 하거나 그쪽에 줄을 대려고 했을 때 그 옛날엔 국정원을 통해 갖고 연결하면 만날 수 있- 있어지던 사람들이 다 라인이 붕괴됨으로 해갖고 야 이거 이제 어디 누구를 통해 갖고 권력 핵심, 핵심하고 연결을 해야 되지? 이걸 고민할 정도였다니까. 근데 그게 사 년 오 년 동안 쭉 유지되는 순간 이미 대중국 외교 대북한 외교가 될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외교 라인의 복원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대중국 외교를 하고 통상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예요.
음.
국정원의 업무가 그런 부분 안에서 경제적인 부분, 외교적인 부분에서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업무인데 이 사람들을 다 잘라버리고 지네 사람, 고향 사람 데려다가 심어가지고 도청이나 하고 감찰이나 하고 에스엔에스나 들여다보게 만드는 일을 해왔던 게 그동안의 국정원이었다는 거죠.
그런 적이 있었죠. 노무현 정권 때 국정원장에게 보고를 실질적으로 받지 않아서 대통령에게 직보를 하지 않으면 그 권력 기관장 힘이 빠져요. 그리고 심지어는 무슨 지방선거나 이럴 때 대국민 심리전 이런 개념으로 작업을 할까요라는 국정원으로부터의 의견이 들어왔을 때 안 돼! 라고 딱 잘랐던 게 노무현 대통령이었고요. 근데 이천팔 년 제 기억엔 그래요. 이천팔 년이면은 이명박 정권 들어서 가지고 국정원이 다시 개편되니까 국내 파트가 다시 부활하는 이런 상황이 돼갖고 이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일 차장이 이제 대북 업무라든지 총괄하는 수석 느낌이고 이 차장은 국내 파트. 그러니까 국내 파트라고 하는 개념이 너무 모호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하면 국정원 직원들은 본능적으로 정치인들에 대한 사찰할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정적을 제거하는 데 쓴다거나 야당을 탄압하는 데 쓰는 용도.
네.
그래서 그때 알씨에스라든지 뭐 온갖 것들이 등장을 했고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상 대통령이 됐던 그 선거에서 그 작업했던 김하영 같은 직원도 아직도 국정원에 다니고 있는 거 아니에요. 좌익효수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던 그 많은 직원들이 지금 국정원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자리들이 없어지는 거죠. 국정원이라는 게 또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고 지부도 있잖아요.
네.
그 지부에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업무의 고질적인 관성적으로 하게 되는 그 사찰, 뭐 뒷조사 이런 것들을 없애야 되는데 그게 정말 고질적이래요. 그러니까 뿌리 뽑기가 되게 힘들대 이게. 우리도 그런 그 정보 파트에 대한 환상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뭐 국정원 직원이 어떻고 저쩌고 막 그런 걸 빨리 없애서 대한민국에서 정치에 개입하는 국정원 직원은 있으면 안 된다. 이게 우리 말처럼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여러 가지로 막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 별 중요한 뉴스가 아닌 것처럼 다뤄지지만 사실은 우리가 방송하는 환경도 바뀌는 거예요. 계속 불안했다 그랬잖아요. 통장 털려, 통화 내역 털려. 그러면 실질적인 위협이 없더라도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방송을 해왔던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환경들이 없애지는 상황인 거고 지금도 아마 철없이 오다대로 국정원 직원이 내려주는 오다대로 알파팀 같은 애들이 아직도 작업을 하고 있을지 몰라 이거는.
댓글 작업 같은 거.
서훈 국정원장을 임명한 게 국정원 개혁을 위한 이제 첫 번째 드라이브를 걸은 건데요. 법에 따라서 해야죠. 어, 박근혜처럼 하면 안 되고, 이게 국가정보원법이라고 우리나라 법에 있어요. 이게 얼마나 허술하냐 하면, 허술하고 악랄하냐 하면, 국가정보원법 삼 조에 국가정보원에서 하는 직무 내용이 있습니다. 상세하지 않게 저, 정해져 있는데 일 조 일 항에 보면 국외정보 및 국내 보안정보, 그래 가로치고 대공, 대정부 정보, 방첩, 대테러 및 국제범죄 조직의 수집 작성 및 배포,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형법 중 내란의 죄, 외환의 죄, 군형법 중 반란의 죄, 암호 부정 사용의 죄, 군사기밀보호법에 규정된 죄, 국가보안법에 규정된 죄에 대한 수사해서 수사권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여기에서 직무 일 항에 나와 있는 국외정보까지는 모르겠는데 국내 보안정보라고 이게 크게 뭉뚱그려 놓은 부분, 이 부분이 제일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처장이 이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대공 업무, 대공이라는 거는 공산주의에 대항한다는 업무거든요. 근데 이, 이게 너무 커요. 포괄적이에요. 대북 방첩 업무, 업무가 아니고 이거는 그 내부에 푸른나무님 얘기한 것처럼 내부의 그 정적에 대한 감시, 그리고 자기 내부에 대한 그 정보 수집, 이런 부분들이 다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쳐야 되고 법으로 고쳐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 조직은 그 이천십일 년도에 이명박이 이 법, 있을 때 법을 개정해서 조직은 조직이나, 조직이나 직원 같은 경우에는 비공개로 돼 있어요. 법으로. 국정원장이 비공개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고-, 비공개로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서훈 그 내정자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 남북 정상회담을 기획하고 실무적으로 운영을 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대북 통인 거죠, 사실상. 근데 이제 중요한 멘트를 한 게 지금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시기상조이긴 하나 꼭 필요하긴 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는 언급되지 않을 수 있으나 이번 정권 안에 어떤 형태로든 정상회담이 있을 수 있다, 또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겠다라는 멘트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인 거거든요. 요 단계까지 가게 된다 그러면 뭐 남북 대화라든지 지금의 뭐 여러 가지 외교 현안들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또 굉장히 중요한 해법을 이분이 쥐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음. 예. 서훈 내정자는 국정원 내부 출신의 세 번째 원장이라고 합니다. 김만복, 이병호. 우리가 이번에 대선에 출마했던 남재준 국정원장 같은 경우는 육군 참모총장 출신이었죠. 자, 어쨌건 간에 어, 많은 기대가 되고요.
뭐 어떻게 보면 다 단 하나인데 국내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국정원이. 지금까지 국정원이 개입했던 사건들 우리가 지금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해가지고 최근에도 알파팀 같은 경우도 국정원이 직접 알파팀에게 활동비를 지급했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댓글 부대 여론 조작하는 그런 팀들은 아예 없어질 수밖에 없는.
이게 이제 국정원이 앞으로 어떻게 개혁될 것인가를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기회는 없기 때문에 뭐 예상은 그렇게 상식적인 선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번 그 기자회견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외신 기자가 한 명도 없, 없는 거야.
음.
참석하는 사람이.
어허, 어허.
왜 없나 했더니 하도 국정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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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에서 그 브리핑을 안 하고 기자회견을 안 해주니까 다 철수를 <laughs> 시켜버렸다는 거야.
음. 음.
파견돼 와 있던 특파원들을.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사람들을 뽑아갖고 다시 보내고 있다네. 예, 그 이제 이런 취재에 응할 수 있도록. 그만큼 청와대가 아, 국정 운영에 관련된 국민과의 소통이 전혀 없었다는 단편적인 예가 거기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서훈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는 그 국정원 삼 차장까지 했었다고 해요.
음.
뭐, 그러니까 물어보시라니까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 청와대에 출입하는 출입 기자들이 그동안 얼마나 주는 대로 받아 쓰고 어, 있는 대로 그 수동적으로 일을 해왔으면 갑자기 바뀐 시스템에 적응을 못하는.
음. 대표적인 적폐 중에 하나죠. 대통령하고 기억납니까? 옛날에 엠비엔 기자, 여자 기자 대통령한테 뭐 빨다가 빨다가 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욕 바가지로 처먹던 기자도 하나 있었고요. K모 기자라고 기억나는데 서훈 국정원장이 천구백팔십 년에 국정원에 입사해서 입사래.
그 회사라, 자기들도 회사라 부른다더라고.
예? 그렇죠. 예.
응.
무슨 기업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천팔 년 약 십여 년 전에 퇴직했어요. 이십팔 년 정도, 삼십 년 가까이 국정원에 근무했던 사람이고 국정원 개혁을 하려고 하면 조국 교수 같은 경우는 검찰 개혁이 목적으로 임명됐다고는 하지만 검찰에 들어가서 개혁할 대상이 아니고 청와대에서 개혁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국정원 출신을 임명할 수밖에 없는 거는 다른 조직하고 또 달라서 국정원 조직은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출신만들만이 아는 개혁에 이런 사람들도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너 국정원장 해? 그러면 할게요 이런 게 아니고요. 어떻게 개혁할 것인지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해왔을 거예요. 근데 그 개혁의 요지는
이런 얘기를 하기 이전에 그 후보자들을 놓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기자들 앞에서 일일이 소개를 하면서 이 사람들이 앞으로 이걸 이끌어 나갈 사람입니다. 질문하세요라고 딱 던져주고 나니까 기자들이 그런 경우가 없었잖아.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이래. 대통령이 직접 인선자들을 소개를 하고 그 기자들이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질문을 못 하는 거야. 특히 서훈 그 국정원장 내정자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질문 좀 하세요. 앞으로는 제가 <laughs> 공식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뭐 얘기해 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